수원성교회 친구들, 우리 예배 준비해 볼까요? 하나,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둘, 단정한 옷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셋, 바른 자세로 앉아요. 넷, 예배 후 선생님께 보낼 사진을 예쁘게 찍어요. 준비됐나요? 이제 곧 예배 시작합니다.
짹짹짹짹 기쁜 소식 전해. 맴맴맴맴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뻐끔뻐끔 기쁜 소식 전해. 쩍쩍 기쁜 소식 전해. 콩콩콩콩 예수님을 따라 우리들도 기쁜 소식 전해요. 예!
예수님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사랑하셨죠. 우리에게 주신 사랑 내 맘에 자라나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기쁜 소식 전하러 뚜벅뚜벅 걸어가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기쁜 소식 전하는 내 마음에 기뻐요.
예수님 십자가 지시고 다시 살아나셨죠. 우리에게 주신 사랑 내 맘에 자라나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기쁜 소식 전하러 콩콩콩콩 걸어가요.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기쁜 소식 전하는 내 마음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기쁜 소식 전하러 콩콩콩콩 걸어가요. 나는 전해요. 복음 전해요. 기쁜 소식 전하는 내 마음에 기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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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요.
우리 마음에 예수님 속, 너와 나에게 예수님 속, 예수님처럼 사랑해, 사랑해. 우리 마음에 예수님 속, 너와 나에게 예수님 속, 예수님처럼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수원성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유치 이 부 백서아 어린이가 읽어줄 거예요. 잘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서아 친구가 잘 읽어주었어요. 우리 같이 칭찬의 박수를. 친구들, 오늘은 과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너무 궁금하죠? 함께 이야기 속으로 출발! 친구들, 저기에 예수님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리고 아프고 병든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고쳐주셨어요. 친구들, 여기 보니까 한 여자가 있어요. 친구들이 보기에는 이 여자가 건강해 보여요? 아니면 아파 보여요? 맞아요. 이 여자는 혈루증에 걸려서 몸이 아픈 사람이었어요. 혈루증은 몸에서 피가 계속 나는 병이에요. 아야아야, 끙끙. 여자는 많이 아팠어요. 친구들, 생각해보세요. 피가 조금만 나도 어지럽고 힘이 든데 이 여자는 아주 오랫동안 혈루증에 시달렸어요. 일 년, 이 년, 삼 년, 십이 년 동안이나 피를 계속 흘렸대요. 몸이 아픈 이 여자는 건강해지고 싶었어요. 그래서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 부탁했어요. 제발 부탁해요. 저의 병을 고쳐주세요. 이 여자는 돈을 많이 써서 몸에 좋다는 약을 많이 먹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아무리 병을 잘 고치는 의사에게 가보아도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아무도 내 병을 고칠 수 없다니 정말 너무 슬퍼. 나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 몸이 아픈 여자는 매우 슬펐어요. 매우 속상했지요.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피를 흘리는 이 여자를 무서워하고 멀리했어요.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당신은 마을에 들어오면 안 돼. 몸이 아픈 이 여자는 어디에도 마음대로 갈 수 없었어요. 내가 좋아하는 친구를 만날 수도 없었어요. 피를 흘리는 병에 걸린 이 여자는 외롭고 속상했어요. 그때 이 여자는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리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아니, 그 얘기 들었어? 예수님이 우리 마을을 지나가신대. 맞아요, 맞아. 예수님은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신대요. 몸이 아픈 이 여자는 이 소식을 듣고 희망이 생겼어요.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라면 분명 내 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사람들이 내가 마음대로 마을에 들어왔다고 화를 내면 어떻게 하지? 몸이 아픈 여자는 무서웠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었어요. 시끌벅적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살금살금 몸이 아픈 여자는 조심스럽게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어요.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나을 수 있을 것 같아. 몸이 아픈 여자는 사람들 사이로 손을 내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옷을 살짝 만졌어요. 바로 그 순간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나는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만 했는데 더 이상 내 몸에서 피가 흐르지 않아. 여자는 자신의 병이 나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여자는 속으로 정말 정말 기뻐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이 가던 걸음을 멈추시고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제자들은 갸우뚱하며 예수님께 말했어요. 예수님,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의 옷을 만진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주위를 둘러보셨어요. 두근, 두근, 콩닥, 콩닥. 혈루증에 걸렸던 여자는 떨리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렸어요. 예수님, 제가, 제가 예수님의 옷을 만졌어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제 너가 건강하게 되었으니 평안히 가렴. 예수님은 몸이 아픈 여자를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와, 예수님, 저를 고쳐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이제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고 보고 싶은 친구와 가족도 만날 수 있어요. 여자는 정말 정말 기뻐했어요. 몸이 아팠던 여자는 믿음으로 병이 나았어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을 받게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지요. 자유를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친구들, 지금은 전도사님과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몸이 아픈 여자를 치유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 병들었던 여자는 어디든 자유롭게 갈 수 있고 만나고 싶은 친구들과 가족들도 마음대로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들은 우리를 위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그럼 이제 목사님과 함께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이 나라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와, 친구들 어떻게 잘 지내고 있어요? 목사님 너무 오랫동안 우리 친구들 못 보니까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어, 광고사항을 잘 들어보세요. 친구들 코로나가 너무너무 많이 퍼져서 환자들이 너무 많이 나온대요. 우리 친구들 어, 코로나 위험 속에서 손 깨끗이 씻고 마스크 잘 쓰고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있다가 목사님과 전도사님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꼭꼭꼭 약속해요. 어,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그리고 이번 주가 사순절 셋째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꼭 묵상하고 기억하면서 지냈으면 참 좋겠어요. 광고 끝!
짜잔! 예수님과 혈루증 여인 인형 만들기 완성! 십이 년 동안이나 피를 흘리는 병인 혈루증에 걸렸었던 이 여자는 예수님의 옷을 만지고 그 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구원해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수원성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우리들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들을 구원해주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멋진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